최대오답문제 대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에서 점 P는 두 현의 교점이고요. APB가 60도고요. 그 다음에 호 AB하고 호 CD의 길이의 합이 2파이라고 합니다. 자, 원의 반지름의 길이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는 뭐 원의 중심을 연결하거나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이 문제는 우리가 요 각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 요렇게 연결을 해봤었습니다. 그렇죠? 이때 여기가 요 각의 크기를 우리가 x라고 놓을게요. 그럼 요 각의 크기를 이번에는 y라고 놓게 되면 자, 이 x 플러스 y가 60도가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X 플러스 y가 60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x 플러스 y가 만약에 60도라고 하면 각 x 더하기 각 y가 60도라고 하면 호 AB와 호 CD 있죠? CD의 중심각의 크기의 합은, 자, 요건 뭡니까? 얘는 뭐냐면, 요 녀석은 뭐냐면 각이란다. 호 AB와 호 CD의 원주각의 크기의 합입니다. 요 녀석이 그런 거예요. 그러면 자, 호 AB와 호 CD의 원주각의 크기의 합이, 그쵸? 호 AB의 원주각이 X고 호 CD의 원주각이 Y라고 했을 때 그곳의 합이, 크기의 합이 60도잖아. 외곽이라서. 그렇죠? 그러면 호 AB와 호 CD의 중심각의 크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당연히 요 녀석에 곱하기 2를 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몇 도? 120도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즉, 호 AB와 호 CD의 길이의 합은 원주의 전체 360도 중에 120도에 해당한다. 즉, 원주의 3분의 1에 해당한다. 즉, 뭐, 호 AB와 호 CD는 원주의 얼마? 3분의 1에 해당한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자, 원주가 얼마냐? 원주는 모르지만 어쨌든 이 값이 2파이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원주가 얼마라는 얘기야? 6파이라는 얘기고, 원주는 어떻게 구하죠? 지름 파이니까 지름이 6이라고 하면 얘 반지름의 길이는 3cm가 되는 겁니다. 어떻게 구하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것을 어떤 각을 직접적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해석을 하고 문제 자체를 의미적으로 해석을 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가 되겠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실수하는 문제입니다. 직접적으로 각을 구하려고 하니 뾰족히 답이 없죠.
그래서 이 문제는 직접적으로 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찾아라. 문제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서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해석해서 의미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유사 문제도 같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